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이사야
삼십팔 장. 그 무렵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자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니 이에 대비하여 너의 집을 정리하라. 네가 낫지 못하리라 하십니다 하니.
히스기야가 벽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지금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당신 앞에서 참으로 마음을 다하여 성실하게 행하였고 당신의 앞에서 선한 일들을 행하였기에 감히 당신께 호소합니다 하고 통곡하였다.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전하기를 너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눈물을 보았으니 내가 너의 수명을 열다섯 해 늘려주리라.
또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임금의 손에서 건지고 이 성을 보호하리라.
여호와로부터 너에게 임할 표징 곧 여호와가 친히 약속한 이 말을 반드시 이루리라는 표징이 이러하니.
보라, 내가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열 눈금 물러가게 하리라 하신다 하라 하셨다. 그리하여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가 열 눈금 물러갔다.
유다 임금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 병에서 회복된 후에 쓴 글이 이러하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전성기에 내가 스올의 문으로 끌려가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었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내가 산자의 땅에서 여호와를 뵙지 못하고 세상의 거민들 중에서 다시는 사람을 볼 수 없으리라.
나의 머무는 곳이 목자의 장막같이 뽑혀 나에게서 옮겨지고 내가 베를 짜는 자같이 나의 생명을 말아 올렸다. 그가 나를 베틀에서 끊으실 것이니 낮과 밤 사이에 나의 생명이 끝나게 하시리라.
내가 도움을 구하며 아침까지 울부짖으나 그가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부수시니 낮과 밤 사이에 나의 생명이 끝나리라.
내가 제비같이 학같이 떠들며 비둘기같이 구슬 피우니 나의 눈이 하늘을 우러러보느라 피곤하구나. 여호와여, 내가 압박을 당하니 나를 보살피소서.
내가 무어라 말할 수 있는가? 그가 나에게 말씀하시고 친히 행하셨음이라. 내 영혼의 비통함으로 인하여 나의 모든 잠이 달아났다.
여호와여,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 살아가고 내 영혼의 생명도 이러한 것들 가운데 있사오니 부디 나를 치유하시고 살게 하소서.
내가 큰 고통을 받는 것은 실로 나의 유익을 위함이니 당신께서 나의 생명을 파멸의 구덩이에서 건지시고 나의 모든 죄를 당신의 등 뒤로 던지셨습니다.
스올이 당신께 감사할 수 없고 사망이 당신을 찬양할 수 없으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당신의 신실함을 바랄 수 없으나
오직 살아있는 자들, 그 살아있는 자들은 오늘 내가 하듯이 당신께 감사하오며 아비들은 자식들에게 당신의 신실하심을 알릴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여호와의 집에서 수금으로 노래할 것입니다.
전에 이사야가 말하기를 한 뭉치의 무화과를 가져다가 환부에 붙이면 나을 것입니다 하였을 때에
히스기야도 묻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될 표징이 무엇입니까? 하였었다. 삼십구 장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임금 므로닥 발라단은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친서와 뇌물을 전달하였다.
그러자 히스기야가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그들에게 보물 곳간 곧 은과 금과 향료와 값진 기름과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니 히스기야가 그의 궁전이나 나라에서 그들에게 보여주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다.
이에 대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임금에게 와서 묻기를 이 사람들이 무엇라고 말하였습니까? 그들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기를 그들은 먼 땅 바벨론에서 나에게 왔습니다 하매.
이사야가 묻기를 그들이 임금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기를 그들이 나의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고 내가 나의 곳간에서 그들에게 보여주지 않은 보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말하기를 만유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보라, 너의 집에 있는 모든 것과 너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하나도 남지 않을 날이 올 것이며 이는 여호와의 이르심이다.
너에게서 태어난 자손 중 몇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임금의 궁전에서 내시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하였다.
그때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답변하기를 당신이 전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십니다 하였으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나의 여생에는 평안과 안보가 있으리라 하였기 때문이다.
아멘.